어때? 이 동네는 요런 꽃들이 이뻐.
되게 따가워.
뾰족뾰족해?
음.
아, 나왔다.
중지만 밑으로 내려. 위로 올려. 중지만 위로 올려.
이거?
어. 그 다음에 약지 떼.
이거 갖고 싶나 봐.
그니까. Non, allez.
빨리, 빠빠.
빠빠. 간다. 아버지 간다. 가. 얼른 가. 얼른 가. 아빠 가잖아.
일등 빠빠.
얼른 가.
너무 귀엽다. 아, 여기 오늘 문 닫았어. 맞아? 강아지야. 응?
레알인데?
좋지?
자, 커피물 여기 놔도 되는지 모르겠다.
응, 괜찮아. 음.
오늘 저녁은 전에 마트에서 사놓았던 이거 먹을 건데요. 이거는 음, 냉동 햄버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따로따로 포장된 햄버거가 총 여섯 개 들어있어요. 근데 저번에 이거를 에어프라이어에다가 구워서 먹어봤는데 빵이 너무 딱딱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거 비닐 벗겨가지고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재료가 다 얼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이 위에 뭐 치즈나 아니면 좋아하는 소스 더 넣어가지고 먹을 거예요. 오, 뜨거워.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크로크무슈용 치즈를 한 장 더 올릴 거예요.
저는 여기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뿌릴 거예요.
여기 안에 치즈가 이미 들어있긴 한데 이렇게 그래도 이걸 올리고, 다음 이거는 얼려놨던 불고기 소스예요. 그래서 이거를 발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좀 녹여야 되거든, 얘가 얼어 있어서.
조금 기다려야 돼.
감자튀김을. 음, 역시.
와!
오, 더 맛있는 것 같아. 배가 고픈가?
음. 소스가 못 참고 삐져나옵니다.
<laughs>
짠.
짠.
맛있게 드세요.
음, 불고기 버거!
전자레인지 하는 게 더 맛있다.
음, 얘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보다는 전자레인지다. 이게 뭐 엄청 고급스럽고 그런 맛은 절대 아닌데, 어차피 맥도날드 같은 데에서 사 먹는 것도 그렇게 몸에 좋은 게 아니니까 맥도날드 비싸게 주고 사 먹는 것보다 이렇게 먹는 게 더 마음껏 먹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오, 맛있어 보이는데.
좀, 좀 많아야 맛있을 거야.
음.
잘 섞어 드셔봐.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음! 회사에서 받은 퇴사 기념 선물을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프랑스에 산 지 오 년이 좀 넘었고 이제 육 년 차인데 그 중에서 사 년 동안을 이 카페에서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퇴사를 하게 됐어요. 뭐 저는 또 저의 인생이 있는 거니까. 이 카페가 맨 처음 오픈 준비를 할 때부터 제가 사장님 친구들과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사장님과 직원의 관계이기도 했지만 그 이전에 친구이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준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와. 이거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는 샘플인 것 같아요. 우선 샘플은 이렇게 두 가지 향수인데요. 이거 이, 한번 열어볼게요. 작은 향수가 들어있는 샘플입니다. 둘 다 저한테 없는 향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뭔가 이 포장이 되게 한국 전통 포장 같지 않아요? 우와. <laughs> 이거 그렇지 않아도 제가 되게 사고 싶었던 건데 맨날 백화점 갈 때마다 향기만 맡아보고 사지를 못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아, 이거를 또 어떻게 알고 선물로 주셨네요. 아, 음, 일하는 동안 너무 재미있었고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는 회사에서 공적으로 말고 사적인 관계를 더 잘 쌓아가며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잘 갔다 와. 오늘 점심은 아까 아침에 먹다 남은 바게트에, 어, 이탈리아 잠봉하고 그 다음에 부라타 넣어가지고 이탈리아 공항에서 먹었던 샌드위치 비슷한 걸 만들어 볼 건데요. 근데 이게 지금 날짜가 구 일 정도 지났거든요. 그래서 이 치즈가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치즈가 괜찮으면 넣어서 먹고 아니면 다른 치즈를 넣어서 먹어야 될 것 같고요. 공항에서는 안에 이거 치즈하고 햄은 들어있었지만 이런 소스가 발라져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없으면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저는 아이올리 소스를 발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치즈가 괜찮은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못 먹겠다. <laughs> 이거 못 먹고, 아, 이제 이탈리아가 아니라 프랑스식으로 바뀌네요. 꽁떼 치즈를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미 치즈가, 어, 요거트가 됐어요. 빵칼을 빨리 사야 하는데, 음, 생각보다 빵칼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참고 참고 칼로 자르고 있는데, 아, 빵 자를 때마다 스트레스가 말이 아니에요. 완성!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 만들고 나니까 이탈리아 샌드위치가 아니고 그냥 정보 꽁떼? 햄 꽁떼 치즈 샌드위치가 된 것 같아요. 거의 일 분 만에 만든 샌드위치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프랑스 샌드위치에는 여기 안에다가 마요네즈를 바르거든요. 근데 프랑스 마요네즈는 되게 독특하게 디종 머스터드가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매콤하고 그 씨 겨자 맛이 나는 마요네즈가 기본 마요네즈거든요. 그걸 바르면은 진짜 프랑스 샌드위치 맛이 났을 텐데 오늘은 제가 아이올리 소스를 발라가지고 그런지 마늘 맛도 나고 좀 독특한 샌드위치가 됐어요. 역시 한국 사람이라 그런지 마늘 소스를 바르니까 맛있네요. 무엇보다도 이 햄하고 치즈를 맛있는 걸 넣으니까 그냥 대충 넣어도 맛있어요. 샌드위치 만들기 참 쉽죠?
Caisse libre-service.
오늘 마트에서 바게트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바게트를 진짜 싸게 샀어요. 이거 네 개에 이 유로 정도? 삼천 원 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 잘라가지고 냉동실에 넣어 놓을 거예요. 어떻게 자를까? 다르게 잘라볼까? 와, 빵칼 진짜. <laughs> 빵칼 사야 돼. 오늘은 도마에다가 기름칠을 할 거예요. 저희가 도마를 새로 사야 돼가지고 여기저기서 많이 봤는데 생각보다 도마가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직까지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친구가 도마를 안 쓴다고 이 도마를 선물로 줬어요. 근데 되게 좋은 도마더라고요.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어떤 프랑스 셰프 이름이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회사, 이 뭐라 그러지? 주방용품 회사하고 이 셰프하고 이렇게 콜라보를 한 도마인가 봐요. 근데 나무 도마다 보니까 얘를 처음 쓰기 전에 그 코팅을 해야 되거든요. 우와, 도마가 우와, 엄청 단단해. 역시 좋은 도마는 엄청 단단해요. 이 오일은 이케아에서 도마 옆에 두고 파는 제품이에요. 도마 코팅용 오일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날짜가 많이 지났어요. 근데 날짜 지나도 괜찮겠죠? 이런 거는? 오일이 뭐 그렇게 상하고 뭐 많이 망가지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서 그냥 그거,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거를 한 두세 번 정도는 해야 그래도 안에까지 쑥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꼼꼼히 발라줍니다. 얘가 맨 나무라 그런지 기름을 금방 먹어요. 와, 큰일 났다. 옷에 다 튀었네. 아, 앞치마 입고 할걸. 그리고 저 이미 여름 바캉스 갔다 왔는데 이제서야 비키니를 샀어요. <laughs> 왜냐하면 저희가 자킨토스로 휴가를 갔다 오긴 했는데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또 시간 여유가 된다면 가까운 프랑스에 있는 바다로 한 번 더 짧게 여행을 갔다 올까 생각 중이거든요. 제가 지금까지는 항상 원피스 수영복을 입었었는데 원피스 수영복이 좀 불편한 게 화장실 갈 때 되게 불편해요. 화장실 갈 때 위에서부터 다 벗고 이렇게 볼일을 봐야 되는데 물에 수영복이 젖지 않았을 땐 괜찮은데 수영복이 젖었을 때는 그게 진짜 번거롭고 좀 어렵거든요. 그래가지고 화장실 때문에라도 비키니를 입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거는 몽키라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샀고요. 다 어느 정도씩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한 피스에 만 원 정도 했으려나? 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만 원 안 되는 것도 있었고 좀 다양하게 <laughs> 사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위에 입는 것. 위에 입는 건 이렇게 다섯 가지로 샀고요. 밑에 수영복은 이렇게 샀어요. 왜 이렇게 많이 샀냐? 사실은 원래 제가 뭐 이거랑 똑같은 하의나 이거랑 똑같은 하의, 이거랑 똑같은 하의가 있었으면 그렇게 한 세트만 샀을 거예요. 근데 세일을 하는 제품이라서 사이즈가 좀 적게 남아있어서 그런지 얘는 윗도리만 있고 얘는 아랫도리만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색깔이 제법 어, 어울리는 것들을 맞춰서 사야 되는데 보다 보니까 이렇게 입으면 당연히 세트처럼 보이겠지만 여기다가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근데 또 여기다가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근데 여기다가 또 이렇게 입으면 또 세트 같아 보일 것 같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걸 다 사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올해 다 입어보지는 못할 것 같은데 틈틈이 입어보려고요. 수영장에서도 너무 많이 드러나지 않는 비키니는 입을 수 있거든요. 아니면 여행 갔을 때 뭐 숙소에 수영장이 있다 그러면 그런 데서 입어본다던가 그런 식으로 자주 다양하게 입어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아, 사이즈. 사이즈가 이 브랜드는 좀 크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는 보통 옷을 미디움 사이즈로 입는데 여기 옷은 스몰이나 X 스몰을 입어도 맞아요. 이 수영복들도 거기 써져 있는 설명을 보니까 어, 조금 크게 나왔다고 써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스몰로 샀는데 아까 입어보니까 잘 맞아요. 바닷가에 한 번 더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올 여름에 또 바닷가에 갈 기회가 된다면 그러면은 한 삼, 사 일 정도 있으면서 세네 벌 정도는 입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